방부목 데크는 세월이 지나면서 색이 바래고 갈라지는 것이 문제인데요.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몇 년만 지나면 썩고 곰팡이 생기고 뒤틀려서 들뜨고 휘어지거든요. 이번 현장도 똑같은 문제였습니다. 방부목 데크가 완전히 낡아서 모두 철거하고 포세린 타일로 다시 시공하게 됐죠. 이번 영상에서는 낡은 방부목 데크를 완전히 철거하고 포세린 타일로 리모델링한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목재 데크를 왜 포세린 타일로 바꾸는지, 그리고 시공 과정과 비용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포세린 타일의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역시 수명입니다. 방부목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10년 정도 지나면 썩기 시작하는데 포세린 타일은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가 와도 물을 전혀 먹지 않고 곰팡이나 이끼도 안 생기고 색이 변하지도 않죠. 또 다른 장점은 관리가 정말 편하다는 건데요. 방부목은 매년마다 오일 스테인을 발라줘야 하지만 포세린 타일은 그냥 물 한번 뿌려서 쓸어주면 끝입니다. 청소도 정말 간단해서 브러쉬로 몇 번 문질러주면 깨끗해지죠. 그럼 이제 시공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낡은 데크부터 철거해줍니다. 썩은 방부목과 기초까지 전부 드러내고 바닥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죠. 그 다음에는 기초 작업을 시작해 주는데요. 기초는 아연각관 60에 40, 두께는 2mm를 사용해 줍니다. 두께가 2mm 이상이어야 견고한 기초를 만들 수 있죠. 이번 현장은 마당 바닥이 흙이라 기초 파일을 박아서 각관을 고정해 주었습니다. 지반이 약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땅이 꺼지거든요. 그럼 데크 전체가 기울어지니까 바닥 보강 작업이 필요하죠. 만약 시멘트 바닥이라면 세트 앙카로 각관을 고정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각관을 용접할 때는 반드시 용접 부위에 방청 스프레이를 뿌려줘야 합니다. 용접 작업을 하면 그 부위의 아연 도금이 벗겨지거든요. 그럼 거기부터 녹이 슬기 시작합니다. 기초공사가 끝나면 포세린 타일을 올려줍니다. 타일을 올릴 때는 스페이서라는 간격재를 사용해서 4mm 정도의 간격을 띄워줍니다. 이것이 건식공법의 장점인데요. 매지가 없으니 곰팡이나 이끼 걱정이 없고 배수도 잘 돼서 관리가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발생하면 그 부분만 드러내면 되니 보수를 하기도 쉽죠. 완성된 모습을 보실까요? 기존에 있던 방부목 데크와 비교하면 정말 다른 집이 됐죠. 포세린 타일은 보통 거실 바닥에 사용하는 고급 자재인데 야외 데크로 사용하니까 집 전체 분위기가 훨씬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 데크, 가격이 너무 비싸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실 텐데요. 전혀 비싸지 않습니다.
한 평당 대략 53만원 정도 들어가는데 합성 데크와 비슷한 가격입니다. 만약 기초를 아연각관 대신 페데스탈로 시공하면 평당 43만원 정도로 더 저렴해지죠. 방부목보다는 초기 비용이 좀 더 나가지만 20년 이상 관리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경제적입니다. 특히 오일 스테인 칠하는 수고와 비용을 생각하면 타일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데크 설치나 교체 계획이 있으시다면 포세린 타일을 고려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내구성도 뛰어나고 관리도 편하고 무엇보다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